안녕하세요. 부여 웃골농원입니다. 오늘은 친환경 밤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친환경 밤산은 이렇게 뭐랄까요, 풀들이 많아서 비가 많이 와도 아직까지 한 번도 산사태 난 적이 없어요. 친환경 하니까 그런 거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길을 많이 내놨어도 1년에 한 번씩 꼭 풀을 깎고 밤나무 관리고 했더니 산사태 나지 않고 친환경 밤산 하면서 상당히 앞으로 도움 받고 있어요. 특히 올해는 친환경 하면서 친환경 직불제가 면적에 관계없이 나온다고 하고요. 또 금액도 상당히 그 무농약 유기농 해서 유기농은 120만원, 또 좀 더 나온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친환경 하면 상당히 좋은 점이 있고요. 와, 오늘은 유기농 밤산에서 보물을 찾고 있습니다. 보물은요, 유기농 고사리를 꺾고 있어요. 자, 일반 고사리와 유기농 고사리 많이 차이 나고요. 유기농 고사리는 고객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고 식감이 좋고요. 또 특히 건강에 좋은 유기농 고사리를 뜯고 있습니다. 유기농 고사리 말고도 산취나물도 있고 상당히 그리고 또 유기농 엉겅퀴도 있고요. 그래서 친환경 하면 이렇게 좋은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밤 농사를 시작하신 분은 처음부터 친환경적으로 접근을 하면 더 그 농사에도 도움이 되고 또 판매도 도움이 되고, 판매에 도움이 되면 머니도 상당히 많이 쌓일 수가 있죠. 자, 밤 관심 있으신 분은 친환경에도 상당히 그 힘이 난다는 거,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면요 힘이 납니다. 지금 웃골농원 같은 경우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5,000명, 한 6,000명 정도의 알림 고객이 있습니다. 예, 알림 고객을 항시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알림을 줘서 좀 한 7% 정도 DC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상당히 좋아하시고 앞으로는 네이버를 많이 이용해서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